계전기 첫 번째로 십이 핀 단자대를 쓰는 이오씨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오씨알은 십이 핀을 쓰는데요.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핀 번호가 있습니다. 주회로와 보조회로라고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엘원, 엘투, 엘쓰리가 주회로의 세 선입니다. 갈, 흑, 회, 회색 세, 세 개 선입니다. 그리고 세 개 선이 EOCR 일 번, 이 번, 삼 번을 통해 가지고 바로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이어집니다. 칠 번, 팔 번, 구 번. 여러분들은 작업할 때 이 세 선을 한꺼번에 작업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퀀스회로도 주회로에는 일, 위에를 일, 이, 삼, 칠, 팔, 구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실 겁니다. 일, 이, 삼, 칠, 팔, 구. 그 다음에 전원부는 육 번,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시퀀스 회로도를 보게 되면은 하단의 전원부에 퓨즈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오씨알이라는 기구명이 적어져 있습니다. EOCR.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에 접속점이 있을 겁니다. 접속점. 접속점이 있고 이오씨알이 있는데 이 위쪽을 전원부에 육 번을 부여하고 밑에를 십이 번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EOCR 육 번, 십이 번 전원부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원부의 첫 번째가 공개도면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는 늘 이오씨알이 옵니다. 이것은 공통입니다. 육 번, 십이 번. 혹자나 동영상을 보게 되면 십이 번, 육 번을 쓰, 쓰라는 데도 있습니다. 이오씨알이 가까운 번호로 있는 전선을 연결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도면상에 바꿔서 기재하는 게 유리하다 그러는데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은 수험생입니다. 원칙을 정해가지고 꼭 그대로 해야 됩니다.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공개도면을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절대 번호를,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번호를 바꾸지 마시고 꼭 그대로 전원부에 있는 그대로 육 번, 십이 번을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접점은 떨어져 있는 A 접점과 그 다음에 붙어있는 B 접점이 있습니다. 여기가 A 접점이 되겠고 여기가 B 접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접점은 십 번, 십일 번에서 공통선이 접속점에 의해서, 이거 접속점이라고 그러죠. 접속점에서 공통선이 접지하는데 이오씨알에서는 십일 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A 접점은 엔오, 오픈되어 있고 떨어져 있고 개방되어 있는 A 접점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A 접점은 십오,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붙어있는 B 접점은 close 되어 있고 닫혀있는 B 접점은, B 접점은 십사가 되겠습니다. 십오 A 접점, B 접점 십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주회로에는 일, 이, 삼, 칠, 팔, 구를 쓰시면 되고 전원부에는 육 번, 십이 번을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접점은 A 접점, B 접점 해가지고 유일하게 십오, 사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외우기 위한 연상 이미지를 십오, 사로 외웠습니다. 남자들은 군대를 다녀오는데 저는 칠사단을 다녀왔는데 우리가 어디 사단에서 근무했다 할 때 단자를 안 붙이고 그냥 칠사에서 근무했다, 십오사에서 근무했다, 십이사에서 근무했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오씨알이라는 부대를 연상해 가지고 십오 사단, 십오 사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금방 이오씨알 하면 떠오릅니다. 십오 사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외워집니다. 조금 유치합니까? 그래도 그렇게 하십시오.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름대로 암기하는 방법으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엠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엠씨 일과 이는 엠씨를 두 개를 사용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엠씨는 magnetic connector로 전자 접촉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전자 접촉기는 이오씨알과 함께 십이 핀 단자대를 사용합니다. 이오씨알과 엠씨는 형제처럼 일 번부터 십팔 번 공개도면에 늘 세 개가 공통으로 따라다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엠씨는 여기 나와 있는 주회로와 보조회로 핀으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주회로는 엘원, 엘투, 엘쓰리, 갈, 흑, 해 세 선이 일 번, 이 번, 삼 번 핀번호를 통해 가지고 칠, 팔, 구로 나와서 유원, 브이원, 더블유 쪽으로 터미널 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주회로 전선이 되겠습니다. 주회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이 되겠습니다. 전원은 육 번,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시퀀스 회로도를 보면은 퓨즈에서 이렇게 나온 아래 전원으로 나온 전선이 접속점을 통해 가지고 접속점을 통해 가지고 위에 엠씨 기구라고 명칭이 기재되어 있고 위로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엠씨 위에 만약 이 엠씨 원이면 엠씨 원 위에 핀번호를 육 번, 십이 번을 부여하면 되겠습니다. 앞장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 번호는 절대 바꾸시면 안됩니다. 육 번, 십이 번 그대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엠씨는 접점을 보게 되면은 떨어져 있는 A 접점, 오픈되어 있는 A 접점, 개방되어 있는 A 접점은 사 번과 십 번이 되겠습니다. 왼쪽에 붙어있는, 스위치에 붙어있는, close 되어 있는, 붙어있는 B 접점은 핀번호가 오 번, 십일 번을 사용합니다. 이오씨알과 다르게 엠씨는 공통선 C 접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엠씨는 A 접점이 사 번, 십 번, B 접점이 오 번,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저는 엠씨라는 뜻이 magnetic connector의 약자인데 사회자 엠씨를 연상해가지고 엠씨는 나이가 사십 대 가장 좋을 때고 오십일가 되면은 어느 정도는 물러서야 된다. 이렇게 저는 이미지 연상을 했습니다. 엠씨가 가장 활발하게 사회를 볼 수 있는 나이는 마흔 살과 오십일 살, 사십 살, 오십일 살, 사십, 오십일, 사십, 오십일 이렇게 연상을 했습니다. 이것도 참 웃기고 유치하죠. 어쨌든 저는 그렇게 연상을 했습니다. 이 엠씨는 그냥 엠씨입니다. 사회보는 엠씨 저한테는. 나이 사십 가장 좋을 때, 오십일 되면은 이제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게 엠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짧게 반복하겠습니다. 엠씨는 주회로 일, 이, 삼, 칠, 팔, 구, 엘원, 엘투, 엘쓰리, 주회로 일, 이, 삼, 칠, 팔, 구, 전원 육 번, 십이 번, A 접점 사 번, 십 번, B 접점 오 번, 십일 번. 공통선이 없습니다. A 접점. 외우는 방법 사십, 오십일 세 이렇게 외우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 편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일부 빠지고 서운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추가로 첨부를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이오씨알은 수문장과 같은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공개도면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항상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접점도 항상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전원도 항상 이 자리에 있습니다. 퓨즈에 들어가고 퓨즈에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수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체적인 시퀀스 회로도에서 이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들이 엠지씨씨비 차단기와 퓨즈 이오씨알입니다. 이오씨알은 말 그대로 가전류 계전기로 전류가 이상이 있을 때 전체적인 시스템 보호를 위해서 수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이오씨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오씨알은 늘 처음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연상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특이한 방법 중에 하나가 퓨즈에 넘버링을 붙이는 겁니다. 퓨즈 입구에 EOCR 일 번에서 퓨즈 일 번으로 나오게끔 일 번, 이 번을 주고 EOCR 삼 번에서 회색선 퓨즈 삼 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삼 번을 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부여를 했는데 일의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실제 제어판을 보게 되면 이 퓨즈 박스의 퓨즈가 이런 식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퓨즈 박스에 이런 식으로 세워져 있는데 여기에 번호를 매길 때에는 일 번, 이 번, 두 번째 우측에 있는 것은 삼 번, 사 번 이렇게 붙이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EOCR 일 번에서 이오씨알에서 일 번으로 연결이 되고 EOCR 삼 번에서 삼 번으로 연결이 되고 그 다음 이 번에서 나와가지고 EOCR 접점으로 들어가고 사 번에서 나와서 전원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 추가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제가 접속점을 마크를 조금 크게 해놨는데요. 이 접속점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접속점은 같은 기구 내에서는 공통선으로 쓰시라 그랬죠. 공통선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선이 나오게 되면은 시퀀스 회로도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선을 표시하게 되면은 일하시는데 상당히 편하게 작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기구들 사이에 이와 같은 접속점은 순서에 전체적으로 연결을 하라는 뜻이 되면서 작업을 할 때 여러분들이 가까운 순서대로 작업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이 정한 그 패턴대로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EOCR 사 번, 퓨즈 사 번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오씨알로 연결을 하고 십이 번으로 연결을 하고 와이엘 부적 공통인 엘투로 여러분들 연결하셔도 되고 에프엘에스 육 번으로 연결하셔도 됩니다. 제어판 내에 가까운 핀 번호가 만약에 릴, 릴레이라면은 EOCR 릴레이 다음에 릴레이를 연결하시고 타이머를 연결해도 되고, 또 이런 순서대, 입각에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그 이건 나중에 작성법에 대해서는 추가로 다시 여러분들하고 스터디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EOCR 수문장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일, 이, 삼, 칠, 팔, 구, 육, 십이, 십오, 사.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